어제 우리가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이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가운데 회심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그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지, 이 예루살렘 이 교회 안에 어떤 이 갈등이 있었다고 했는데 그것을 어, 풀어나가는 어떤 베드로의 모습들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펴봤어요. 그러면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공식적인 이방인의 어떤 복음 전도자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송하게 하면서 어, 이들이 몇 가지 이제 단서를 가지고 얘기를 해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게 뭐냐면 이 십오 장 이십 절 한번 보세요. 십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십구 절 한번 보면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할례 이런 거 가지고 자꾸 어? 정결법 이런 거 가지고 어, 그 애먼 사람 잡지 말고, 그 다음에 다만 뭐 하는 거냐면 우상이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다. 일단 어떤 그 이 룰을 정해줘요. 그래서 어, 이들이 이 이제 이 바울과 바나바가 어, 이 본격적으로 자기들이 이 어떤 그 예루살렘 교회 파송을 받고 어떤 공인된 그 <laughs> 임명장을 받고 이제 사역을 하러 나가게 되는데, 거기 오늘 읽었던 삼십육 절 보세요. 이들이 이제 어딜 가냐면 초기에 자기들을 파송했던 곳이 어디예요? 이 수리아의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안디옥 교회에 가 있습니다. 가 있는데 삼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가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예? 자, 제가 여러분 일 차 전도 여행이라고 해가지고 주, 저 뭐야, 지도를 나눠드린 게 있었죠. 그거 혹시 기억하세요? 그 보면 이 수리아의 안디옥이라고 하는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을 파송해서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하는 이제 여기저기 다니지 않습니까? 다니는데 어 이제 공식적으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두 사도를 인정을 하고 공인된 어떤 그 증서도 어, 주기 때문에 권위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들이 어떤 굉장히 고무됐겠죠. 그러면서 바울이 바나바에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그러니까 일 차 전도 여행 때 개척한 이방교회의 형편을 한번 좀 살펴보자고 이 바울이 바나바에게 제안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그러면 혼자 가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을 꾸려가야 될 거 아닙니까? 먼 길이니까. 그래서 팀을 꾸릴 때가 되자 이제 바나바가 자기 조카가 있었다 그랬어요. 삼 장에 뭐야 십삼 장에 보면 나, 나오는데 조카가 누굽니까? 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마가복음을 지은 이 사람을 좀 같이 데리고 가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삼십칠 절이에요. 삼십칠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오 장 삼십칠 절에 바나바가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근데 여러분, 이 마가 요한이 전력이 있었죠. 어떤 전력이 있었습니까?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수행원으로 함께 갔다가, 그게 성경에 기록이 돼요. 함께 따라갔다가 어떻게 해요? 상황이 어려워지자 두 사도를 등지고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전과가 있는 거예요. 예? 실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좋지 못한 전력이 있는 친구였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것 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바울과 바나바가 논쟁을 벌입니다. 서로 이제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그 앞부분 한번 보세요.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울은 그래놓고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 이게 누굽니까? 마가 요한이잖아요. 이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대요, 옳지 않대요? 옳지 않다 하여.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자 그러잖아요. 근데 바울은 야, 자기들과 함께 떠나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어떻게 가냐? 이거 옳지 않은 거야. 전력이 있지 않냐? 어? 얘 끈덕지지 못해. 이래서 서로 언쟁을 벌이다가 어떻게 심히 다투어가지고 갈라서게 됩니다. 예? 왜 그랬을까? 여러분, 바울이 생각했을 때 바울은 원칙주의자였어요, 사실은. 그래서 자기 앞으로의 사명이 굉장히 중차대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 내가 믿을 만한 사람들을 데리고 그렇게 가야 이 선교 여행을 제대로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바나바는 어떻게 해요? 바나바는 여러분 참 관계 중심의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사람이 좋았어요. 그래서 실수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 사람 다시 고쳐 쓰는 게 자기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게 부딪혔던 겁니다. 두 사람이 여러분 누가 틀리고 누가 맞을까요? 틀리고 맞은 거 없습니다. 둘 다 각기 옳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우선순위와 방법이 달랐기 때문에 이들이 어떻게 해요? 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이 형제를 놓고 다툼을 벌여서 갈라서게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백권사님? 사도들도 싸웁니까? 예? 싸웠잖아요. 예? 싸웠잖아요. 심히 다퉜다 그랬잖아요. 예? 그럼 누가 옳고 누가 그런 행동을 했습니까? 바울의 방법도 옳았고 바나바의 방법도 옳았습니다. 둘 다 옳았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 어떻게 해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교회 기둥답게 행동하지 못했던 것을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이들의 갈등조차도 거룩하게 선용하세요. 그냥. 그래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자기 사역을 효과적으로 이루고, 이루어 나갔고, 바울의 눈에 찍힌 마가 요한은 어떻습니까? 한 차례 홍역을 치르고 나서 마가 요한 나 걔 안 데리고 인간 같지도 않아. 예? 뭐 아주 심하게 표현하면 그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믿어 인간을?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 같으면, 제가 주일날 설교했던 데마 같으면 어떻습니까? 세상을 사랑해서 그냥 하나님 버리고 갔겠지만 마가 요한은요, 참 어떻게 보면 자기에게 불명예죠. 또 바울의 그 꾸지람, 질책들을 듣고 이 사람 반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돼요? 마가복음을 쓸 뿐만이 아니라 바울이 로마에 갇혀 있을 때 끝까지 죽어나가기 전까지, 바울이 죽어나가기 전까지 그 옥바라지를 했던 사람이 마가 요한입니다. 아마 이 바울의 훈계를 가슴 깊이 새겼던 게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갈려요, 갈려. 갈립니다. 그래서 이들이 간 곳이 어디냐면, 여기 저기 지도 보세요. 지도 갖고 계세요? 예? 지도 보시면, 자, 이 안디옥에서 바울은 어디로 가요? 바울과 실라는 위에 파란 것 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간다 그 말입니다. 보이세요? 보이세요, 백군사님? 지도 보세요. 그런데 바, 뭐야, 바나바와 마가 요한은 어디로 가냐면, 이 바나바의 여러분 고향이 아니고 구브로 섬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요, 밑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 오늘 말씀 뭐냐면 바울의 사역에 이제 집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십구 절 뒷부분부터 사십 절 보면 뭐라 그래요? 바울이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섬 구브로라고 하는 섬으로 가버렸고, 자기 고향으로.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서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 견고하게 하니라. 수리아와 길리기아, 여기 어딥니까? 여기 보면 길리기아 보이세요? 예? 보이세요? 그 다음에 이 수리아의 안디옥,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이 수리아, 이쪽이 수리, 수리아거든요. 그러니까 수리아와 길리기아 쪽으로 다니면서 자기가 개척했던 교회들이 있어요. 그곳을 방문하면서 어떻습니까? 그 교회를 견고하게 했습니다. 자기가 원래 갖고 있었던 목적이 있었잖아요. 그 목적대로 사역을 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어찌됐건 갈라섰어요. 갈라서고 나서 이제 바울이, 이제 하나님께서 바울을 쓰시는데 어떻게 쓰시냐면 잘 보세요. 일 절 보세요. 십육 장으로 넘어가 보세요. 십육 장 일 절 보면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니, 나는 지도에도 익숙치 않은데 저 목사 왜 자꾸 지도 보라 그래야 이럴 수 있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제가 어렸을 때 목사님들이 뭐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하면 지도도 안 가르쳐주고요. 뭐 어디 어디라 그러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근데 적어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가 어딘지 좀 알 필요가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렵지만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제가 얘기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이 더베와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명이 생소하지 않을 겁니다. 예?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더베 보이시고 루스드라 보이십니까? 지도에? 더베 보이고 루스드라 보이세요? 예? 이곳이 어딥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했을 때 다녀간 곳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했던 곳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누구를 만나요? 말씀해 보면 <clears throat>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그러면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 전후서의 수신자, 이 디모데라고 하는 형제를 만나게 됩니다. 예? 바울이 여러분 이 디모데서에 보면 자기 이 디모데를 자기 아들, 영적 아들로 여긴다 그랬거든요. 그 정도로 사랑했어요, 아끼고. 예? 근데 이 디모데에 대해서 소개해요. 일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이러면서 그 어머니는 어떻대요? 유대 여자예요. 믿는 유대 여자예요. 예? 참 귀한 은총을 받았어요. 믿는 유대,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뭐라고 써 있어요? 헬라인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디모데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대요. 헬라인이나 뭐 그리스 사람이나 로마 사람이나 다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문화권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냥 로마 사람도 헬라인이라고 이렇게 이때 당시엔 칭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모데 아버지가 헬라인이었는데 아마도 로마 군인으로서 복무를 하면서, 이때 이게 다 로마 땅이었잖아요. 우리나라에 여러분 주한 미군이 오듯이 로마 군인으로 복무를 하면서 유대인 여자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유대인 여자하고 결혼을 하고 루스드라에서 살다가 아마 이 아버지는 일찍 죽었겠다라고 학자들이 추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여러분 이 디모데를 귀하게 여겼죠. 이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디모데는 이래놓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뭐 한대요? 칭찬받는 자들아. 그러니까 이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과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곳에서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지도 잘 보세요. 그래서 이를 데려다가 돼요. 같이 거룩하게 동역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땅 가운데 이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사역자로 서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걸림돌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이 디모데는요, 반쪽짜리 유대인이죠. 엄마가 유대인이긴 했지만 아버지는, 아버지가 유대인이에요? 아니죠. 로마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걸림돌이 될 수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떻습니까? 디모데의 장차 어떤 미래 사역을 위해서 걸림돌을 제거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그에게 할례를 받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과 실라가 여러 성을 돌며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할례 중요한 것 아니다. 할례 행한 사람만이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해요? 딱 공인을 했죠. 그리고 먹지 말아야 될 것, 또 행하지 말아야 될 것, 몇 가지 것들 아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초도에서 살펴봤잖아요. 그것들을 이방인 신자들에게 주어 지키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에 그렇게 했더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 이 사역이 아주 그냥 열매를 맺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고무됐겠어요. 한 번 바나바하고 아주 크게 싸우고 찬물을 끼얹고 어? 아주 별로 기분도 안 좋고 이랬겠지만 디모데라고 하는 귀한 영적 제자를 만나서 그를 정말 애틋하게 사랑하고 그를 말씀으로 키워가지고 여러분 할례도 행하고 그와 동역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작정한 그 규례들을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가르쳐 지키게 했더니 수가 늘어나니까 얼마나 좋았겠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어때요? 자기가 사역했던 그곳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사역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육 절 보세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육 절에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게, 전하게 했대, 전하지 못하게 했대. 전하지 못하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아시아가 어디냐? 자, 바울이 본대, 본디 사역하려고 했던 곳이 어디냐면, 자, 여러분 우리가 일 차 전도여행 때 바울이 어디까지 갔냐면 이 이탈리아 버가 이쪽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지금 자기가 어, 이 바나바와 함께 이 차 전도 여행을 했을 때 이곳을 잘 둘러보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간에 관계가 뻐그러지면서 이제 실라를 데리고 오면서 이 가까운 루스드라, 루스드라 이고니온까지는 이제 가게 된 겁니다. 가게 됐는데 자기는 이쪽으로 계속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여기 보면 아시아라고 보이잖아요. 아시아. 보이십니까? 그 지도에? 아시아. 소아시아 뭐 이렇게 얘기해요. 예? 여기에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계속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떻게 갑니까?
그냥 평탄한 길로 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사람으로 막고 환경으로 막고 못 가게 막고 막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예? 말씀에도 나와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육 절 뒷부분에 그들이 그래놓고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보이시죠? 예? 땅으로 다녀가 어디에 이르렀다 그래요? 쭉 가다 보니 어디까지 간 거냐면 무시아라고 하는, 무시아 보이세요? 화살표 바로 밑에 있는 무시아 앞에 이르러 뭐라고 얘기합니까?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자, 여기까지 왔어요. 무시아까지 왔다가 야, 우리 북쪽으로 한번 가자. 하나님 이렇게 막으시니까 아유, 좀 더 북쪽에라도 뭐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는지 보자. 그래서 <laughs> 바울이 실라를 데리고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거기 어떤 말씀이 따라 붙습니까? 예수의 영이 허락을 했대요, 안 했대요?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속 밀려가는 거예요. 이거 해도 안 되고 해도 안 되고 하나님 막으시고 사람들이 배척하고, 예? 호의적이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그럼 여기 안 되면 북쪽으로 갈까? 이랬는데도 어떻게 북쪽으로 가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어디, 어디를 갑니까? 팔 절 보세요. 팔 절 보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에 내려갔는데, 자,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 보이세요? 여기? 한국 거의 가까이 있습니다. 드로아라고 하는 곳. 이 드로아에 내려갔는데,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어떤 일이 있어요? 구 절을 보세요. 바울이 어떤 일이 있습니까? 밤에 뭘 봤어요? 환상을 보게 하셨어요. 하나님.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그 환상 가운데 누가 나타나요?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그에게 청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마게도냐는 어디냐? 자, 드로아가 어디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라 그랬죠? 예? 마게도냐는 어딥니까? 바다 건너 이곳입니다. 유럽이에요, 유럽. 예? 여기로 와서 어떻게 해요? 자기들을 도우라라고 하는 그 환상을 보게 됩니다. 예? 자, 여러분, 이, 이 바울이 어떻게 해요? 계속 하나님이 틀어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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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서쪽으로 쭉 가다가 나중에 이 사람이 온 것이, 온 것이 어딥니까? 말씀에 있는 것처럼 드로아에 왔다가 거기서 환상을 보게 되고, 마게도냐 사람이 그 환상 가운데 나와서 거기 있지 말고 소아시아에 있지 말고 어떻게 해요? 유럽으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예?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바울이 이제껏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하다 보면 아, 난 이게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틀어 막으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방법을 써도 안 되고 저 방법을 써도 안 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몰리고 몰리고 몰려가지고 끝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바울도 사역하면서 그 경우를 당한 겁니다. 당해서 결국 드로아에 있는데 드로아에서 환상을 딱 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갖고 계셨던 그 마음을 환상 가운데 전하게 하신 겁니다. 야, 네가 지금 사역을 해야 될 타이밍은 이 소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이라고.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유럽으로 넘어가 가지고 사역에 집중하게 된다는 것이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거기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자, 드로아에 항구라 그랬잖아요. 배 떠, 배 타고 떠나서 어디로 갔어요? 사모드레 드라게로 직행하여. 사모드레가 중간에 있는 섬입니다. 거기서 이튿날 어디로 갔대요? 네아폴리, 유럽에 있는 네아폴리라고 하는 땅에 가고 거기서 어디로 갑니까? 또 그, 그 옆에 빌립보가 있잖아요. 빌립보 이르니 이는 마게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예? 누구를 만납니까? 자기 바울이 이제 기도하러 가려고 하는데 회당이 없으니까 여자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기도할 장소를 찾는데 두아두라 출신의 이제 나중에 참 바울을 위해서 귀하게 이 물질의 후원 동역자가 됐던 옷감 장사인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납니다. 자, 말씀 정리합니다. 시간 많이 갔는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 보면 우리 말씀에서 보면 바울의 연약함을 우리가 좀 읽을 수 있어요. 아유, 바울 사도도 싸우나? 싸우네요, 보니까. 예? 갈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그 연약함 속에서도 그들의 연약함을 선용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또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사도 바울 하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흠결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나 이 사람도 연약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중차대한 그의 전도 사역을 앞두고 자신을 발굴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를, 자기의 평생의 은인이었고 존경의 대상이었던 바나바와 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한 형제의 실책을 두고 심히 다투게 되면서 결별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일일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연약한 갈등까지도 선용하시는 것을 보게 된다 그 말입니다. 또 하나, 이, 이 원칙주의자고 자기 주장이 누구보다 강했던 바울이 소아시아에서의 사역이 자꾸 부딪히잖아요. 자기는 남쪽으로도 가고 싶어 했고 저 북쪽 끝으로도 가고 싶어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다 틀어막으세요.
자, 그런데 저는요, 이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울을 다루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관계 속에서도 다루시고요. 이 자기 의지가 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확신이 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리 가면 뭔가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 틀어막으셨잖아요. 틀어막고 어떻게 했습니까? 가다 가다 갈 때까지 어, 갈 곳이 없어서 어떻습니까? 드로아까지 보내셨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이 무엇보다도 자기의 의지, 자기 계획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가 뭘까? 하나님의 뜻이 뭘까? 그것을 발견하는 사람이 된 것을 보게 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요, 우리 뜻대로 되지 않고 정말로 뭐 우리 바람대로 되지 않으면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내가 뭘 잘못했거나, 어? 또 그것을 따져보거나 잘못한 것이 없을 경우는 어떻습니까? 뭐 피의식에 빠지고 남 탓하고 막 이럴 텐데 바울과 실라는 어떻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종국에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유럽까지 가게 된다고 말입니다. 자, 우리 인생 보면요, 우리 생각으로 봤을 땐 실패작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바울처럼 성질머리가 좀 있어서 사람들과, 사람들과 관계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식의 방식대로 여러분 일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턱턱 틀어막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럴 때 오늘 여러분 바울을 손대시고 바울을 다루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들을 여러분들이 좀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배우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 우리가 의뢰해야 될 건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이 막으실 때 바울처럼 어떻게 해요? 주님의 뜻을 찾아나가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로 주님이 인도하신 인생이었다라고 고백함을 받는 그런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